요 세 가지 제품이 제가 보유하고도 있고, 그 다음 사용도 하고 있고, 생존 배낭에도 또 스페어로 넣어놓은 그런 제품입니다. 요게 시중에 많이 팔리고 있는 방수 터보라이터 삼천 정도 하고요. 요거는 플라즈마 방수 라이터. 요것은 제가 봤을 때 가장 진보된, 오늘 소개시켜드릴, 어, 가장 진보된 스타일의 방수 터보 라이터입니다. 그러니까 국내에는 이런 걸 만들 생각이 없는 것 같고 대부분 중국에서 생산하는 건데 지금 어쩔 수 없이 이런 것도 중국 제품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작년에 샀습니다. 이게 사용된 지 한 팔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이건 세 개를 사서 하나는 생존 배낭에 들어있고 하나는 지금 스페어로 갖고 있고, 이거는 항상 비상용으로 챙겨 다니는 거예요. 자, 여기 어떤 특징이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자, 이 제품 구하기도 쉽고 사용도 편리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방수 가능하게끔 여기 덮개 쪽 부분에 이렇게 오링이 들어있습니다. 고무 오링이 들어있어서 방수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제가 이 노란색이 있습니다. 이거 살 때 여러 개 샀습니다만 단순히 요렇게 테스트할 때는 불이 잘 붙어요. 근데 실제 겨울에 사용할 때 고장이 났습니다. 아니, 가스도 충분한데 기계적인 어떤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죠. 상당히 복잡한 사실 구조 아닙니까? 그죠? 기계라는 것이 충격이라든가 외부의 어떤 뭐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녹에도 취약하죠. 이게 녹이 안 쓸 것 같지만 일반적인 라이터 물에 한번 젖어서 이렇게 습기가 스며들기 시작하면 내부적으로 녹이 핍니다. 그 주요 부분에 녹이 슬게 되면 그것이 작동 불량으로 이어집니다. 제 노란색 그 터보라이터가 고장이 나서 그래서 대안으로 이제 샀던 것이 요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어, 조금 진보된 스타일이죠. 이렇게 걸쇠까지 있어서, 어, 저는 방수에 대한, 어, 좀 더 신뢰도가 높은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기계적인 어떤, 어, 오류라든가 외부 영향을 안 받을 수 없겠죠. 특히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충전식입니다. 전기 충전식이라서 충전식의 장점은 한, 뭐 따로 연료 주입이 아니고 필요할 때마다 말 그대로 그냥 유에스비 같은 것도 이용해서 그냥 충전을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얘기하면 배터리가 만약에 빨리 닳아버린 상황이라면 무용지물이 되는 거죠. 이렇게 플라즈마가 있어서 저 부분에 이제 불을 붙일 수, 붙일 수 있는 부식기스 갖다 대는 거죠. 그래서 충전에 대한 부분, 그다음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 기계적인 어떤 오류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문제점이 있죠. 라이터의 가장 큰 장점은 불 피우기가 쉽다는 거고, 불 기본적으로 낼 수 있는 그런 그 화력을 만드는 것이 가장 쉽지만, 문제는 기계다 보니까 그 안에 여러 가지 어떤 고장의 우려가 많죠. 어, 그래서 이건, 어, 가스 충전할 필요 없지만 오히려 전기 충전을 해야 된다는 그런 또 단점이 있어서 아마 이것은 생존용으로 장기 비치해두기는 그렇게 제가 사용해보니까 적합하지 않습니다. 주기적으로 충전을 해줘야 되고 관리가 좀 어려워요. 근데 한번 테스트 겸 한번 사봤습니다. 이 녀석은 제가, 어, 어떤 뭐 좀 험한 곳을 가야 간다거나 아니면 좀 오지 쪽으로 갔을 때, 예, 백업으로 챙겨 다니는 거죠. 백업은 항상, 예, 라이터가 주가 되고 파이어 스틱이, 예, 또 보조적인 그런 어떤 불피우기 어떤 그런 수단으로 챙겨 다닙니다. 왜냐하면 기계란 것은 항상 작동 신뢰도에 대한 부분을 그러니까 확, 이게 확신할 수가 없죠. 그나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방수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가장 확실하게, 확실하게 그 능력이 딱 보장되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졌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는 제가 지금 안 갖고 왔는데, 여러분 윈드밀이라고 또 방수 터보라이터 중에 아주 비싼 고급 제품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도 제가 고장났어요. 지금 없는 게 고장나서 버렸습니다. 그거는 녹이 슬었습니다. 방수가 됐었는데 그 물에 젖은 부분이 어디로 스며들었는지 그게 상, 장기적으로 쓰지 않다 보니까 녹이 슬어서 작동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방수 터보 라이터라고 무조건 백 퍼센트 믿기가 좀 어려워요. 사실 기계적인 요소들. 그래서 우리가 생존 상황을 고려하는 분들 아니면 특전사라든가 아니면 뭐 조종사들에게 파이어 스틱 제공이, 제공하는 이유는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최악의 경우 발화의 신뢰도 때문에, 내구성 부분이랑 관리의 용이성 이런 것들 때문에 어, 그 백업으로 아니면 주력으로 그런 생존 상황을 고려한, 어, 전문 도구들을 지급하긴 하는데, 어, 그래도 이 라이터의 장점을 무시할 수가 없죠. 그래서 라이터가 주가 되고, 어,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어, 라이터가 주력으로 챙기고, 특히 방수 터보 라이터일수록 더 좋죠. 그 다음 보조로 파이어 스틱을 챙기는 걸 좋습니다. 왜냐면 항상 어떤 제품이든 기계적 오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제품은 얘네들은 좀 부실한 방수 스타일이에요. 얘네들은 그나마 걸쇠가 있다 치더라도 충분히 이 방수 신뢰도를 딱, 아, 완벽하게 가지기에는 조금 우려가 되는 부분이 보입니다. 근데 요거 녀석은 원천적으로 우리가 방수 후레쉬처럼 이렇게 스크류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주입하는 부분조차도 이렇게 스크류로 되어 있고, 이쪽을 통해 가지고 가스를 주입하고 그 다음 이제, 어, 잔량을 확인할 수도 있게 만들어져 있어요. 잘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주입구 이 자체도 이렇게 아주 짱짱한 방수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 이 윗부분, 라이트 켜는 부분조차도 이렇게 스크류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누르는 부분이 커서 장갑을 끼고도 됩니다. 화력도 상당히 좋아요. 예, 제가 이거 처음 샀을 때 테스트 해볼 때 삼십 분을 물에 담가 봤습니다. 삼십 분 물에 담갔는데 저렇게 되면 삼십 분을 버팁니다. 뭐 깊은 정도 수준이 아니고, 어, 한 뭐 사십 센티미터 정도, 지금 뭐 욕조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정도 바닥에 삼십 분 정도 담가놓고 딱 당겨서 썼는데 그래도 물 한 방울 안 들어가고 작동이 됩니다. 그만큼 지금 나온 방수 터보라이터 중에 가장 구조적으로 진보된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화력도 상당히 뛰어나고요. 휴대성도 좋게끔 이렇게, 예, 비상용으로 챙겨 다니기 좋게끔 이렇게 고리까지 있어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어, 이것은 충분히 생존 배낭이라든가 기타 비상용 악천후 대비 시, 대비 시에 일단 주력으로 챙겨 다닐 만합니다. 요거와 근데 반드시 보조적인 어떤 발화수단도 챙겨 다니고, 사실 라이터나 파이어 스틱이 중요한 게 아니고 둘 중에 뭐가 여러분들 손에 있든 간에 중요한 건 불쏘시개입니다. 불쏘시개를 어떻게 여러분들이 잘 확보하느냐, 어떤 걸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발화의 확률은 더 커지고요. 그 다음 최악의 경우를 고려한다 그러면 항상 기계적인 제품들의 이 발생할 수 있는 고장 확률, 정말 참 운이란 게 그런 것 같아요.
평상시 멀쩡히 잘 작동되다가도 정말 필요해서 한번 쓰려고 할 때 그때 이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가 있죠. 사실은 그 전부터 계속 문제가 누적돼 가다가 하필 그때 그런 현상이 발생된 거지만 사용자 입장에서는 하필 그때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럴 때 여러분들이 보조적인 수단도 항상 강구가 돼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생존을 고려하고 최악의 상황을 고려하는 그런 마인드가 있다면 늘 백업에 대한 부분, 보조적인 어떤 대응법에 대해서 항상 방법이 강구가 다 돼 있어야 됩니다. 자, 요런 제품들은, 어, 정말 불 피우는 데서, 어, 일반적인 뭐, 뭐 일회용 라이터들 말하는 뭐 불티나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확실히 진보된 스타일이고 악천후라든가 정말 생존 상황에서 어느 정도 신뢰를, 신뢰도를 갖춘 제품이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녀석, 그 다음에 윈드밀조차도 예, 실제 예, 제가 사용 중에 고장이 나서 쓰지 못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백 퍼센트 신뢰하기 어려워요. 작동 신뢰도에 대해서. 그래서 이걸 너무 맹신할 필요는 없습니다. 맹신하면 안 됩니다. 기계란 것은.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유가 된다면 단계적으로 업그레이드 해가면서 어, 챙겨 놓으시고, 보조적으로도, 어, 단순하면서 보관 용이도, 어, 보관 용이성도 있고 내구도 뛰어나고, 가장 중요한 거죠. 발화 신뢰도. 내가 불 피워야 될 그곳에 그 확실한 그 여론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을 강구해내야 됩니다. 지금으로서는, 어, 파이어 스틱이라는 것들, 아니면 뭐 마그네슘 파이어 스타터라는 어떤 제품들이 그런 보조적인 수단으로 생존에 특화돼서 나왔긴 하지만, 앞으로 기술이 발전됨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그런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서 발화 신뢰도를 높여줄 수 있는 제품이 나올지는 모르는 겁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기술이 발전된다면 더 좋은 제품들이 나올 거예요. 더 확실하게, 더 쉽고, 더 빠르게 불 피울 수 있는 도구들. 지금처럼 터보라이터들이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어, 이렇게 발전돼 가는 것처럼. 그래서, 어, 장비는 어쩔 수 없이 계속 보완을 해가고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 그대로 이거 언제 쓸 거라고요? 네, 최악의 경우 생존 상황을 대비해서 챙겨가 다닌 거기 때문에 그 생존 상황에서 필요한 가장 중요한 신뢰도와 그 다음 작동성에 대한 부분을 항상 염두에 두고 이런 장비들을 챙기고 업그레이드 해가시는 것이, 예, 좋습니다. 이런 것들이 정 안 되면 결국은 네, 나무로 불을 피워야죠.